원장님 안녕하세요. 턱끝 윤곽수술 후 볼처짐이 고민이라 검색하던 중 블로그 발견해서 거의 모든 글 본 것 같습니다. 턱 라인이 오메가 모양처럼 되는 것은 입꼬리 내림근 영향이라고 하셨는데, 검색해보니까 입꼬리 보톡스라는 이름 입꼬리를 올리려는 사람들이 입꼬리 내림근에 보톡스 시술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저 같은 사람이 입꼬리 내림근에 보톡스를 맞은 경우 오메가 모양이 반대로 더 심각해지는 건지 완화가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. 여기 근육이 이렇게 당겨 내리는 게 입꼬리 내림근인데, 지금 문제는 우리가 윤곽수술을 하면서 이쪽 부분에서 뼈랑 박리가 일어나잖아요. 그러면은 얘가 근육이 쪼그라드니까 얘가 이렇게 딸려 올라간다. 근데 여기 보톡스 맞는다고 그러면 이게 내려가냐? 그러진 않아요. 그래서 뭐 효과가 없거나 표정만 어색해지지라는 생각을 저는 해요. 그래서 어떤 이런 식으로 해결하려고 접근하는 거는 조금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선호하지 않고요. 또 입꼬리 내림근, 올림근 이런 곳에 보톡스를 맞는 거는 조금은 저는 반대하는 입장이에요. 그 이유는 뭐냐면 보톡스라는 게 표정 근육에 맞았을 때, 그러니까 저는 눈 기준으로 눈 밑으로는 보톡스 맞는 거 괜찮다고 생각해요. 눈 위로 맞는 건 괜찮은데 이 눈가 밑으로 맞는 거는 조금은 조심스럽고 반대하는 입장이거든요. 그 이유는 뭐냐면 이 이마나 미간, 눈가, 눈 밑에는 근데 보톡스를 맞으면 이게 조금 표정이 이상해져요. 웃을 때, 우리가 웃을 때 이렇게 웃잖아요. 근데 이런 게 돼야 되는데 이게 안 되면 눈은 가만히 있고 입만 웃어요. 그러면 되게 어색한 느낌 주면서 좀 뭐랄까, 굉장히 우울한 인상을 줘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반대해요. 그래서 뭐 입꼬리를 올리기 위해서 뭐 팔자주름을 어쩌기 위해서 뭐 여기다 보톡스 맞는 분들도 있다고 하는 거 알고 있는데, 개인적으로는 조금 자칫 표정만 어색해져서 되게 고생하실 수 있다는 점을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사각턱 보톡스는 여기는 표정근이 아니죠. 이건 저작근이에요. 표정근은 우리가 뭐 얼굴 표정을 짓는 걸 말하는 거고요. 그래서 이 저작근에 맞는 거는 저는 뭐 찬성이고 아주 좋다고 생각을 해요. 하지만 이렇게 표정근은 좀 반대하는 입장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오메가 쉐입으로 된 거는 기본 원인이 뼈 삭제가 많아서, 그 다음에 뼈 삭제가 많으면서 그 연부 조직이 변화하니까 생기는 거거든요. 턱끝은 내려오고 여기는 올라가고 여기는 처지고. 근데 뭐 여기만 내려가게 만든다고 해서 더 좋아질 것 같진 않아요. 그래서 뼈 볼륨을 채워주는 게 기본적으로는 좋고, 정이나 그게 싫다 그러면은 뭐 리프팅으로 해서 일부 좋아지게 할 수는 있어요. 근데 시술로 좋아지는 거는 한계가 분명히 명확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쉽게 생각하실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. 뭐 필러도 맞기도 하잖아요. 근데 또 필러 맞으면 필러 맞은 대로 또 불편함이 따라오거든요.